제삼 장 압력의 생리적 영향. 제삼 장 압력의 생리적 영향에서 배워볼 주제들은 다음과 같습니다. 기체역학의 개요, 질소의 역학, 감압병, 산소 역학, 중추신경계의 산소 독성, 폐산소 독성. 이번에는 우리가 숨쉬는 기체가 몸속에서 어떻게 이동하는지 그리고 이 과정에서 압력이 어떤 영향을 주는지를 살펴볼게요. 이 내용을 우리는 기체역학이라고 부릅니다. 기체는 언제나 부분압의 차이를 따라 이동합니다. 높은 부분압에서 낮은 부분압으로, 이건 기체의 기본적인 법칙이에요. 이 원리에 따라 우리가 숨을 들이쉴 때 폐 속의 산소가 혈액 속으로 흘러들어가게 됩니다. 이 기체 교환은 폐포에서 일어납니다. 슬라이드에 보이는 그림처럼 허파꽈리 안에서 혈관과 기체가 만나고 그 사이에서 산소는 혈액으로, 이산화탄소는 폐로 빠져나가게 됩니다. 기체가 혈액에 녹아들게 되면 그 기체는 혈류를 통해 온몸의 조직으로 운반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마신 산소는 세포에 전달되고 대신 생성된 이산화탄소는 다시 폐로 돌아오는 순환이 생기는 거죠. 결국 이 모든 건 기체 압력과 부분압의 차이가 만들어내는 아주 정교한 시스템입니다. 그래서 다이빙에서는 압력 변화가 단순히 외부 환경의 변화가 아니라 신체 내부의 기체 이동과 생리 반응에도 큰 영향을 준다는 걸 꼭 기억해야 하세요. 이번에는 우리가 호흡하는 공기 중에서 가장 많은 비율을 차지하는 기체, 바로 질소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질소는 생리적으로 불활성 기체입니다. 쉽게 말해 몸 안에서 특별한 작용을 하진 않지만 그렇다고 안전하다는 뜻은 아닙니다. 우리가 다이빙을 하기 전 이미 우리 조직에는 일정량의 질소가 포함되어 있어요. 그걸 우리는 질소가 조직의 포화 상태로 존재한다고 표현합니다. 그리고 다이빙을 하게 되면 주변 압력이 높아지면서 폐 안의 질소의 부분압도 함께 올라가죠. 이때 질소는 점점 더 많이, 더 빠르게 조직 속으로 녹아들게 됩니다. 이 슬라이드에서처럼 폐에서의 질소 부분압이 높아지면 혈액으로 그리고 조직으로 확산되는 질소의 양도 증가하게 됩니다. 이 과정이 바로 질소의 흡수 단계입니다. 그리고 반대로 수면으로 천천히 올라올 때 질소는 다시 빠져나가야 하죠. 이건 배출입니다. 자, 질소 자체는 몸에 영향을 주지 않지만 흡수와 배출의 속도와 타이밍이 다르면 큰 문제가 될 수 있어요. 그게 바로 감압병으로 이어질 수 있는 중요한 이유입니다. 그래서 질소의 움직임, 즉 질소 역학은 다이빙 안전의 핵심 포인트라고 볼 수 있죠. 이번에는 다이빙 중 질소가 우리 몸속에서 어떻게 움직이는지, 특히 하강과 상승 시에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 알아볼게요. 먼저 하강할 때 점점 수심이 깊어지면 주위 압력이 올라갑니다. 그럼 당연히 폐 안의 압력도 함께 높아지고요. 이때 폐 속에 있는 질소의 부분압도 높아지기 때문에 질소는 혈액과 조직 속으로 흡수됩니다. 이걸 바로 흡수, 영어로 outgassing이라고 해요. 반대로 상승할 때는 수심이 얕아지면서 주위 압력이 낮아지죠. 그러면 아까 우리 몸속 조직에 녹아있던 질소가 다시 폐로 이동해서 밖으로 나가게 됩니다. 이 과정을 배출, 영어로 off-gassing이라고 부릅니다. 자, 여기서 중요한 점 하나. 너무 빨리 상승하면 몸속에 있던 질소가 빠져나갈 틈이 없이 기포로 변해서 감압병의 위험이 생긴다는 것.
그래서 우리는 항상 천천히 상승, 안전정지, 적절한 수면 휴식을 강조하는 거예요. 즉, 질소는 다이빙 중에 항상 우리와 함께 움직이고 있고 우리는 그 움직임을 이해하고 관리할 줄 알아야 한다는 것 기억해 주세요. 자, 이번엔 다이버라면 반드시 알아야 할 중요한 주제, 감압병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우리 인체는 조직 내에 일정량의 불활성 기체, 그중 대부분을 차지하는 질소가 몸에 녹아있는 상태를 잘 견딜 수 있어요. 하지만 한계를 초과해서 과포화가 되면 문제가 발생하죠. 예를 들어 너무 깊은 수심에 너무 오래 머물렀거나 상승 속도가 너무 빠른 경우에 혈액이나 조직 속에 녹아있던 질소가 빠져나오지 못하고 거품을 형성하게 됩니다. 이 거품들이 바로 감압병의 원인입니다. 왼쪽에 보이는 증상들을 보면 피부 발진이나 가려움, 팔다리 통증, 저림, 마비, 심할 경우 의식 혼미나 심장마비까지도 이어질 수 있습니다. 특히 관절통이나 어깨 통증은 다이버들이 가장 먼저 느끼는 경고 신호 중 하나예요. 그렇기 때문에 오른쪽에 보이는 다이브 컴퓨터를 사용해서 감압 정지 시간과 수심을 반드시 지켜야 합니다. 다이브 컴퓨터에 Missed Deco Stop 경고가 표시되면 이를 지키지 않았다는 뜻이고요. 결국 감압병은 준비 부족이 만든 결과이며 지식과 태도로 예방할 수 있는 질병입니다. 항상 계획하고 모니터링하고 천천히 상승하는 것. 이것이 감압병 예방의 핵심입니다. 이번에는 감압병이 왜 어떤 조건에서 더 잘 생기는지를 살펴보겠습니다. 대표적인 요인은 다음과 같습니다. 첫 번째, 빠른 상승 속도입니다. 가장 기본이지만 가장 흔한 요인입니다. 상승 속도가 빠르면 질소가 빠져나올 시간이 충분치 않아서 체내에서 거품이 발생하여 감압병이 발병하게 됩니다. 두 번째, 탈수증. 체내 수분이 부족하면 혈액 점도가 올라가고 질소가 잘 빠져나오지 않아요. 특히 더운 날 다이빙하거나 물 마시는 걸 소홀히 하면 위험합니다. 세 번째는 이산화탄소 증가. 격렬한 운동이나 과호흡으로 이산화탄소가 증가하면 혈관이 확장되고 질소 용해량이 올라가며 감압병 위험이 커지죠. 네 번째는 찬물. 수온이 낮으면 혈액순환이 느려지고 기체 교환도 지연됩니다. 다섯 번째는 고령, 체력 저하 등의 요인도 감압병 발병에 영향을 줍니다. 여섯 번째는 피로입니다. 이런 요인들에 의해 회복 능력이 떨어지고 대사 기능이 저하되기 때문이죠. 한마디로 피로하고 운동 부족이고 수분 부족한 상태에서 다이빙하면 감압병에 걸릴 가능성이 높아진다는 겁니다. 결론은 천천히 상승하고 수분 섭취 잘하고 몸 상태를 잘 관리하고 체크하는 것. 이것이 감압병 예방의 기본입니다. 감압병을 완전히 방지할 수는 없지만 발생 위험을 낮추는 방법은 있습니다. 그 핵심 도구가 바로 다이브 테이블과 다이브 컴퓨터입니다. 이 두 가지를 활용하면 체내에 용해된 질소의 양을 예측하고 적절한 감압 정지나 상승 속도 조절이 가능해집니다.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사실은 다이브 컴퓨터를 쓴다고 해서 감압병이 절대 발생하지 않는다는 보장은 없다. 즉, 과학적 기준에 따라 계획했더라도 탈수, 빠른 상승, 이산화탄소 증가, 피로 등의 요인이 겹치면 감압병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특히 그림에 있는 것처럼 빠른 상승 속도, 탈수증, 이산화탄소 증가는 대표적인 촉진 요인입니다. 따라서 장비의 경고만 믿지 말고 자기 몸 상태와 다이빙 환경도 함께 고려하는 것이 진정한 감압 관리입니다. 자, 만약 다이빙 후 누군가 감압병 의심 증상을 보인다면 우선순위는 빠른 응급처치와 백 퍼센트 산소 투여입니다. 백 퍼센트 산소를 호흡시키는 것은 감압병 치료의 핵심입니다. 산소는 혈중 질소 농도를 빠르게 낮춰주며 조직으로부터 질소 제거를 도와줍니다. 필요한 경우 즉시 필요한 응급조치를 실시하고 의식이 없거나 악화될 경우 의료기관으로 신속하게 후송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리고 반드시 적절한 치료, 특히 고압산소 치료를 받을 수 있는 제압 챔버 시설로 이송해야 합니다. 지금 슬라이드의 이미지처럼 현장에서 즉시 산소를 공급할 수 있는 시스템을 다이빙 현장에 준비해두는 것은 안전한 다이빙 운영의 필수 조건입니다. 다이빙 중 수심이 깊어지면서 질소의 부분압이 높아지면 마치 술에 취한 것 같은 상태, 바로 질소 마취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이 현상은 질소가 중추신경계에 영향을 주는 것으로 사고 판단력 저하, 반응속도 느림, 방향 감각 상실 등 다이빙 중 위험한 행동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질소 마취에 영향을 주는 주요 요인은 다음과 같습니다. 빠른 하강은 압력이 급격히 올라가며 증상이 심해질 수 있습니다. 운동량 증가는 이산화탄소가 증가하면 질소 마취에 더 민감해집니다. 일반적으로 삼십 미터 이상의 깊은 수심부터 나타나기 시작합니다. 이번 슬라이드는 질소 마취의 위험성에 대해 강조합니다. 우선 중요한 점은 질소 마취 자체는 생명을 위협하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마취 상태에서 판단력이나 반응 속도가 떨어지면 무모한 행동이나 장비 조작 실수로 인해 위험한 상황으로 이어질 수 있다는 점이 핵심입니다. 예를 들어 방향 감각 상실, 동료와 이탈, 상승 또는 하강 속도 관리 실패 같은 상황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또한 질소 외에도 다른 기체들, 예를 들어 대부분의 불활성 기체는 특정 조건에서 마취 유사 증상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숨을 쉬면 산소는 폐에서 혈액을 타고 온몸으로 퍼집니다. 그런데 우리 몸은 산소를 신진대사에 사용하지만 그 자체가 몸 안에 쌓이진 않아요. 그리고 대사 과정에서 생긴 이산화탄소는 다시 호흡을 통해 외부로 배출되죠. 다만 이산화탄소가 과하게 쌓이면 혈중 이산화탄소 농도가 높아져서 호흡 충동을 하고 더 빠르게 호흡하게 됩니다. 산소는 생명의 필수지만 과하면 독이 될 수 있습니다. 특히 고농도의 산소에 노출되면 뇌를 포함한 중추신경계에 영향을 줘서 경련이 발생할 수 있어요. 그리고 수중에서 경련이 생기면 호흡기를 놓치고 의식 상실로 이어질 수 있기 때문에 매우 위험한 상황이 됩니다. 씨엔에스 산소 독성의 주요 증상 기억법은 영어로 convented, 즉 다음과 같은 영어 단어의 첫 글자들의 모임입니다. 경련 convulsions, 시야 이상 visual disturbances, 행복감 euphoria, 메스꺼움 nausea, 근육 떨림 tinnitus, 짜증 또는 성격 변화 irritability, 어지러움, 호흡곤란 dizziness, dyspnea.
앞서 살펴본 중추신경계의 산소 독성은 산소 농도가 높아지면서 뇌에 영향을 주는 현상입니다. 그런데 이 산소 독성의 발생 위험을 더 높이는 요인들이 있습니다. 이걸 촉진 요인이라고 합니다. 대표적인 촉진 요인은 두 가지입니다. 운동량 증가에 따르는 체내의 이산화탄소 증가입니다. 다이빙 중 격렬한 움직임이나 스트레스로 체내 이산화탄소가 증가하면 산소 독성에 대한 민감도도 올라갑니다. 일부 약물은 중추신경계를 자극하거나 산소에 대한 반응을 민감하게 만들 수 있어요. 만약 다이버가 수중에서 경련을 일으킨다면 절대 당황하지 말고 아래의 순서대로 대응해야 합니다. 먼저 떠오르게 하려 하지 말고 신체적 통제력 회복이 중요합니다. 무리하게 끌어올리는 건 위험할 수 있습니다. 적절한 속도로 천천히 상승합니다. 너무 빠른 상승은 더 큰 문제를 초래할 수 있어요. 호흡기가 입에 있다면 빠지지 않게 꽉 잡아줍니다. 호흡기가 이미 빠져 있다면 다시 넣지 않습니다. 상승 후에는 반드시 의료진의 진료를 받아야 합니다. 경련 당시 폐에 물이 들어갔다면 이 차적인 폐 손상이나 합병증이 생길 수 있기 때문입니다. 마지막으로 무엇인가 잘못되었다고 느껴지면 실제로 잘못된 것이다. 자신의 감각을 믿고 빠르게 대응하는 것이 다이버 생존의 핵심입니다. 폐산소 독성은 고농도의 산소를 장시간 흡입할 때 폐에 자극이 생기면서 기침, 불쾌감, 호흡곤란 등을 유발하는 현상입니다. 주요 특징으로는 마른 기침이 대표적인 증상입니다. 산소가 폐 외의 다른 신체 부위에도 영향을 줄 수 있기 때문에 이를 전신산소 독성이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그런데 스포츠 다이버에겐 큰 걱정이 될까요? 일반적인 레크리에이션 다이빙에서는 노출 시간이 짧고 산소 농도도 낮기 때문에 거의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폐 압력 손상은 말 그대로 폐 속의 기체가 팽창하면서 폐 조직에 손상을 주는 현상입니다. 주로 기체가 배출되지 못하고 폐 속에 갇힐 때 발생합니다. 예를 들어 다이빙 중 숨을 참은 상태로 상승하면 기압이 줄어들면서 기체가 팽창하고 그 압력으로 폐가 손상될 수 있어요. 폐 조직 손상의 형태는 세 가지로 나뉩니다. 기흉, 폐 조직이 터지면서 공기가 흉강으로 새어나감. 종격기종, 공기가 심장 주변 공간에 압력을 가함. 피하기종, 공기가 피부 밑으로 퍼져서 붓거나 부풀어 오름. 더 위험한 상황은 동맥 공기 색전증입니다. 이건 공기 방울이 혈관을 타고 뇌나 심장으로 이동하면서 혈류를 막는 현상입니다. 이로 인해 의식소실, 마비, 심하면 사망에 이를 수 있어요. 그래서 다이빙 중에는 절대 숨을 참지 말고 천천히 호흡하면서 상승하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이 한 가지만 지켜도 대부분의 폐 압력 손상은 예방할 수 있습니다. 폐 압력 손상이 의심될 때 즉시 취해야 할 조치. 백 퍼센트 산소를 즉시 투여해야 합니다. 산소는 손상된 폐 조직 회복을 도와주고 혈액 속의 질소를 빠르게 제거합니다. 필요한 모든 응급조치를 즉시 시행해야 합니다. 환자의 의식, 호흡, 맥박을 확인하고 심각한 경우 씨피알 준비도 필요할 수 있어요. 무엇보다 중요한 건 시간입니다. 가장 가까운 응급실이나 전문 치료기관으로 이송하고 지체 없이 적절한 치료를 받도록 해야 합니다.
감압 질환은 다이빙 후 부적절한 상승으로 인해 발생하는 기체 관련 손상을 통틀어 말하는 용어입니다. 대표적인 두 가지 질환은 감압병과 동맥기체색전증입니다. 감압병은 혈액과 조직 내에 녹아있던 질소가 기포로 변하면서 조직을 자극하거나 막히는 증상을 유발합니다. 동맥기체색전증은 폐에서 과팽창된 기체가 혈관을 타고 전신으로 퍼지며 특히 뇌나 심장 쪽 혈류를 막을 수 있는 위험한 상태입니다. 각각의 증상은 개별적으로 또는 복합적으로 발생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응급처치 방법은 비슷합니다. 빠른 산소 투여, 수평 자세 유지, 그리고 제압 챔버 치료가 필요합니다. 이제 복습 문제를 풀어보고 답을 설명드릴게요. 일 번 문제. 하강하면 폐 속의 각 기체에 무엇이 증가하여 혈액으로 더 많은 기체가 흡수되는가? 정답 부분압. 기체는 압력에 따라 더 많이 녹습니다. 하강 시 압력이 높아지면서 각 기체의 부분압도 증가하고 더 많은 양이 혈액에 용해됩니다. 이 번 문제. 질소가 일정한 압력에서 인체의 조직에 흡수될 수 있는 최대량이 흡수된 상태를 무엇이라고 하는가? 정답 포화. 일정 압력에서 조직에 더 이상 기체가 흡수되지 않고 평형에 도달한 상태를 말합니다. 삼 번 문제. 다이버가 하강하면 폐 속의 질소 부분압이 증가하여 더 많은 질소가 체내에 어떻게 되는가? 정답 흡수된다. 하강 시 질소의 부분압이 증가하면 체내 조직으로 질소가 더 많이 녹아들게 됩니다. 사 번 문제. 체내 모든 조직들은 동일한 속도로 질소를 흡수한다. 맞는가 틀리는가? 정답 틀림. 조직마다 혈류량과 대사 속도가 다르기 때문에 질소 흡수 속도도 다릅니다. 이를 반영한 것이 바로 다중조직 모델입니다. 오 번 문제. 다이버가 상승하면 폐 속의 질소 부분압이 감소하여 질소가 체내에서 어떻게 되는가? 정답 배출된다. 상승하면서 압력이 낮아지면 조직 내 기체가 더 이상 유지되지 못하고 폐를 통해 밖으로 빠져나옵니다. 육 번 문제. 다이버는 과포화된 질소의 안전한 제한 범위를 계산하기 위해 다이브 컴퓨터 또는 무엇을 사용하는가? 정답 dive table. Dive table이나 다이브 컴퓨터는 감압 한계, 감압정지 등을 계산하기 위해 사용됩니다. 칠 번 문제. 다이브 컴퓨터와 다이브 테이블은 항상 감압병의 위험 없이 다이빙하는 방법을 알려준다. 맞는가 틀리는가? 정답 틀림. 다이브 컴퓨터나 테이블은 감압병 발생 확률을 낮추기 위한 가이드라인일 뿐입니다. 개인의 생리적 특성이나 수분 부족, 피로, 추위 등의 변수로 인해 감압병은 언제든 발생할 수 있습니다. 팔 번 문제. 다이버가 임의 수심에서 제한된 체류 시간을 초과하였다면 체내 흡수된 질소의 일부가 상승 도중에 체내에서 어떤 형태로 발생되어 감압병을 유발하는가? 정답 거품. 감압병의 주요 원인은 상승 시 체내에 녹아있던 질소가 기포 거품 형태로 빠르게 변하면서 조직을 자극하기 때문입니다. 구 번 문제. 다이버가 다이브 컴퓨터 또는 다이브 테이블에서 정한 상승 속도를 초과하였다면 감압병의 위험이 증가한다. 맞는가 틀리는가? 정답 맞음. 상승 속도가 빠르면 질소가 체외로 천천히 확산되지 못하고 거품으로 전환될 확률이 높아져 감압병 위험이 커집니다. 십 번 문제. 운동량이 증가하면 신진대사가 증가하여 체내에서 배출되는 무엇의 양이 증가하는가? 정답 이산화탄소. 운동을 많이 하면 산소 소비량과 함께 이산화탄소 생성도 증가합니다.
이는 호흡률 증가뿐 아니라 산소 독성, 질소 마취, 감압병 발생에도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십일 번 문제. 산소 부분압이 증가하면 인체에 무엇이 영향을 받아 경련을 일으킬 수 있는가? 정답, 중추신경계. 높은 산소 부분압, 특히 일 점 육 기압 이상에서는 중추신경계에 산소 독성 영향이 생기며 경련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이는 매우 위험한 응급 상황입니다. 십이 번 문제. 중추신경계의 산소 독성은 경련이 발생하기 전에 사전 징후가 나타난다. 맞는가 틀리는가? 정답, 틀림. 씨엔에스 산소 독성은 사전 징후 없이 갑자기 경련이 시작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예측이 어렵고 매우 치명적일 수 있습니다. 십삼 번 문제. 무엇인가 잘못되었다고 느껴지면 어떤 상황인가? 정답, 잘못된 것이다. 다이버의 직감은 매우 중요합니다. 뭔가 이상하다고 느끼면 더 큰 사고로 이어지기 전에 다이빙을 중단하는 것이 가장 안전한 선택입니다. 십사 번 문제. 폐산소 독성은 스포츠 다이빙 활동에서는 별 문제가 되지 않는다. 맞는가 틀리는가? 정답, 맞음. 폐산소 독성은 주로 장시간 고산소 환경에 노출될 경우에 발생하며 일반적인 스포츠 다이빙에서는 해당되는 경우가 거의 없습니다. 테크니컬 다이빙 또는 산소치료 환경에서는 고려해야 할 요소입니다. 십오 번 문제. 기도가 개방되어 있는 한 폐 속의 기체 압력은 주변압과 동일하다. 맞는가 틀리는가? 정답, 맞음. 기도가 열려있는 상태에서는 폐 안의 압력은 주변 압력과 자동으로 균형을 이룹니다. 그러나 호흡을 참으면 이 압력이 차이나며 폐 손상의 위험이 있습니다.